반갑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저는 그 경북미디어 뉴스 편집국장이면서 또 우리 저 기자는 한국유통신문 취재본부장 김도형 본부장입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우리 사무실 오셔, 오셔서 고맙고, 어, 예,
예, 예, 반갑습니다. 예.
오늘 저 그 임고서원 방문하면서 우리 임경미 과장님한테 아, 친절한 안내 받고 해서 굉장히 고맙게 생각하고요.
음,
그 임고서원이 결국 포은 정몽주 선생님을 모시는 서원으로 알고 있는데 이, 이 임고서원의 그 유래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해 주시고 인성교육이 언제부터 시작됐는지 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음, 예. 그, 뭐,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포은 정몽주 선생님은 우리 고려 말에 그 정말 충신이고 또 그 나라와 자신을 위해서 또 국민을 위해서 그- 그분이 정치가도 될 수 있고 또, 어, 또 외교관도 될 수 있는 그런 훌륭한 그 학문으로서 우리 참 정말 훌륭하신 분을 저희들이 모시고 있다는 것 자체가 어, 정말 대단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예. 예,
그래서 여기에서 저희들이 이제 그 선생, 포은 성모, 포은 선생님을 그 발탁을 해가지고 우리가 인성교육을 시키는 수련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수련원이 지금 발족한 지는 이제 만 한 사 년 정도 됐습니다.
예.
됐는데, 어, 작년도에 정식으로 우리가 청소년 교육기관으로 우리 등록이 돼가지고, 어, 금년도에는 한 이만 천 명을 우리가 이게 학생들 또 인간인들 교육을 시켜가지고, 어, 한 정말로 이 어, 어지러운 사회에, 어, 정말 인간을 되는 인간이 되어야 되겠다. 그래서 인성교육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 임고서원이 특히 자라난 청소년들에게 인성교육이 참 중요하다는 걸 많이 그 깨우치는 귀한 어, 터전이 될 수 있으면 상당히 고맙게 생각합니다. 앞으로 어, 이런 그 교육 프로그램 개발이라든가 또 다른 어떤 계획 같은 걸 가지고 계시는지.
뭐 우선에 이제, 어, 저희들은 이제 사회적으로 또 요새 참 혼란스럽고 이런 과정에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건 이제 인간이 되어야 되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나라 세계적으로 이제 나라가 잘 사는 나라가 됐습니다. 뭐 경제도, 어, 뭐 해가지고 십 위권의 세계에 나가고 이렇게 합니다만은, 예, 그 중에서 우리가 한 가지 잃고 있거든요.
예.
우리가 인간이 예, 정말 황폐화되어 간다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어, 우리는 가정교육 또 학교교육, 어, 직장교육이 정말 어, 잘 안 되는 거 아니겠느냐. 여기서 우리가 인성관계를 우리는 좀 더 학교에서, 가정에서 잘 못하는 걸 여기서 시기가 나가서 정말 한 사람에도 인간이 되어야 된다. 인간이 되어야만 이 사회가 올바른 사회, 정말 행복한 사회가 아니겠느냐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도 뭐 클 때는 아이고 돈이 많이 있고 좋은 집 사고 좋은 좀 차 타고 다니고 이렇게 하면은 정말 행복할 줄로 생각했는데 지금 살아보니까 이제는 이제 저도 이제 철이 드는 것 같아요. 아, 이 생각해 보니까 행복이 꼭 돈 많고 좋은 차 타고 좋은 집 사는 게 행복한 게 아니고 그것이 바로 우리가 인간 교육을 시키면서 인간의 상대를 가지는 게 너무 집착하면 안 되겠다.
예, 예,
상대 가지는 걸 부러워하지 말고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자체만 해도 어, 행복하다고 생각하면 그 자신이 마음의 행복이 이게, 이게 바로 삶의 질을 높이는 것이 아니겠느냐. 그래서 저는 무엇보다도 인간을 잘 인간이 될 수 있는 인성교육에 중점을 해서 그래서 부모에게도 잘하는 사람이 효도하는 사람이 바로 나라에도 충성을 한다는 것이 그, 그입니다.
예,
그래서 어, 정말 어, 올바른 이렇게 가정부터 또, 사, 또 학교부터 또 직사회부터 모두가 잘 사는 나라 대한민국이 정말 좋은 대한민국을 만드는데 저 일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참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우리 에, 나라가 오이시디에서 <laughs> 그 인성교육 분야가 가장 어, 낮은 국가이고 또 청소년에게만 필요한 것이 아니고 그 기성세대부터 교육이 돼야 되겠다는 그런 말씀도 참 굉장한 그 신선한 충격으로 어, 들렸습니다.
음.
그리고 또 인성교육을 통해 가지고 가정도 행복하고 사회도 밝아지고 나라도 발전될 수 있다는 것. 진짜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
네, 네,
마지막으로 한 가지 그 자문을 구하고 싶은 게 있습니다.
네,
어, 저희들은 구미에서 왔는데요.
네,
구미에도 역시 그 고려 삼원 중에 한 분인 양은 길재 선생님을 그 성리학의 그 조종으로서 모시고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그 특히 선산에 장원방이라는 이런 어떤 교육 시스템 그를 어, 문화재라 할까 이런 걸 갖다가 그 도입을 하려는 그런 계획이 있습니다. 앞으로 좀 자문도 그 부탁드리고 해야 되는데 괜찮으실려나 모르겠습니다.
예, 뭐, 어쨌든, 그, 근데 지금 우리가 사문카마는 이제 양은 길재 선생님, 포은 정몽주 선생님, 목은 이색이 아니겠습니까?
좀 도움 되시는 말씀 간략하게 좀 해주시죠. 예, 예,
사문 선생인데, 그 이제 양은 길재 선생님은 어디 저 포은 정몽주 선생님 그 제자가 될 겁니다.
예,
제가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 또 목은 선생은 뭐 좀 더 선배가 되겠죠. 목은 이색의 근데 동방기약지조 하는 게 바로 우리 동방기약지조가 동방의 최고 성장이고 최고 권위자가 포은 선생이다.
예, 예,
이렇게 했는데 이게 바로 그 목은 이색 선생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우리 들어오시다 보면 에, 그, 그 돌이 크게 저 큰 돌이 있습니다.
예, 그 생각, 예, 예,
그 돌이 그게 안내 비슷한데, 에, 그래서 우리는 이제 이 부분이 어, 정치가고 또 외교가고 또 우리나라의 그 한학에서도 유명한 분인데, 어, 이런 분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어, 구미에서도 정말 양 선생의 그 뜻을 기려가지고 그렇게 만들어 가시면은 정말 그 지역의 후세들 또 젊은 세대들께 한 표본이 안 되겠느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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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예,
그래서 뭐 그런 일이 있으면 저도 그 기꺼이 동참해서 도움이 될 수 있다면 같이 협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희들 아까 저 김경미 과장님 통해 가지고 자료를 봤을 때, 아, 앞으로 정말 이 롤모델로 벤치마킹을 할 수 있는 최적의 곳이 바로 임고서원이구나 하는 걸 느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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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앞으로 많이 도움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저도 예, 전문 대구에서도 이제 이런 기회 전문가들하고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요새 이제 포은 너무 선비에 옛날에 그만 지금 시대에 너무 동떨어지게 이야기하면 이게 젊은 학생들이 잘 안 받아들여요.
예,
그래서 저는 이제 여기서 하면서도 옛 선비 정신 하면서 피티피를 이용해 가지고 좀 현대적인 효도 가미를 해가 발전시켜 나가겠다. 그래, 그래야 젊은 세대들께 좀, 어, 흥미도 가지고 이렇게 일할, 배울 수 있는 그런 기, 에, 길을 만들어 가겠다는 생각입니다.
예,
그래서 저는 획기적으로, 어, 과거의 그 시스템을 좀 탈피하는 방향으로 올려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아, 오늘 그 인터뷰 응해 주시고 너무 좋은 가르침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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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대만 자제대학? 아, 자제대학?
예, 자전대학이란데 여기 그래가지고 제가 대만 방송국에 뉴스 시간에 나왔습니다.
예.
제가 인사하는 게.
음,
그래가지고 예, 애들 보고 내가 했어. 동포들 우리 애들인데 관별로 이제 학생들 이제 그래 놀아갔지 건데. 그 애들 나오면 이게 세 개 학, 두 개 학교를 자매결연을 시켜가지고 그래서 원래를 이 학교에서 이 학교가 대만에서 최고 부자 학교예요. 이, 이 학교가 최고 부자 학교인데 그럼 내가 그 수료증을 어떻게 한국어로 해줄까?
음,
대만은 그 한국어를 뭐, 모르잖아. 내가 갖다 놓으면 그래 한국어로 해주는 거야. 아, 한국어로 해달라. 그래서 저도 상당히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유럽의 애들이 와가지고 있는 건데, 그래서 요 수료증 이렇게 예쁘게 저희들이 원래는 좀 더 발전시켜 가지고 작년부터 이렇게 제가 이렇게 했습니다.
음,
그래서 들어가면 종이 한 장씩 주는 게 아니다. 좀 이렇게 요거는 학생들 기별로 지금 교육생들이 같이 한복 입혀가 상당히 뜻이 있지 않습니까?
음, 네.
그래서 예, 그래서 에, 저는 항상 생각하기로 우리가 조금만 노력을 하면, 그래서 여기 와가지고 저, 그, 저, 저, 최동포 재단 이사장하고 와이엠씨 사무총장하고 저한테 감사장을 보냈지 않습니까?
뭐, 우리나라를 제대로 알아갔겠네요. 음, 음, 네. 음,
내가 여기 갈 때 같이 잤습니다. 자면서 이게 했고, 어디 가서 서원에 가면 이제 충주문화 원전에 가면 매일 상주한 사람 없을 겁니다. 저는 이제 사명감 가지고 여기 부임하면서 하루도 안 빠지고 여기서 합니다.
음,
뭔가 바꿔놓겠다. 새로운 걸 해가지고 좀 발전시키겠다.
원장님 마인드 자체도 상당히 글로벌하게 좀 많이 앞서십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예, 우리가 나는 저도 나이는 좀 됐습니다만은 오십 대 컴퓨터도 할, 할 줄 알고 메, 메시지도 하고 밴드도 하고 일하거든요.
음,
우리가 지금 그냥 나이가 많다 쳐보면은 사회 따라가지 못합니다.
네.
그래서 그리 따라가서 열심히 해도 저 밑에 애들 저 못 따라가는데 그냥 뒤에 뒤져난 지 아이고 난 나이 많다 이렇게 늙어 있으면 안 되거든. 그래서 내가 교육을 대구에서 이제 음, 그 도산서원에 있는 분 원장하고 여러 사람을 만나서 예를 들면 토론을 했어요. 도산서원 지금 위기를 맞고 있거든요. 가서 교육한다. 오는 애들은 특히 처음에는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는 막 밀려오는 단계도 지금 현재 학교도 경산하고 학교 우리 자, 엠오 체계도 많이 했습니다. 자, 올해도. 그러다 보니까 전번에 울산에서도 에, 교육장, 교육감, 교육장들, 교장들 구십이 명 일박 이일 했습니다. 여기서. 그렇게 뭔가 배우겠다. 그래서 나는 나이 마인드가 좀 약해가지고 그런데, 아, 오늘 십칠일 날 또 경상북도 교육장들 다 모입니다. 음. 교육합니다. 그래서 뭔가 학교에서 전담이 안 되는 거, 인성관계는 너보다 우리가 안 낫겠느냐. 그러니까 학교에서 우리가 담당을 못하는 거, 학생들이, 선생님들이 일이 안 되는 거 우리가 가서도 쉬겠다. 그래서 경산은 작년 연말에 한 천여 명을 교육시켰습니다. 우리 그가 교수들, 전문 교수들 들고 가가지고 그거 가지고 문명고등학교, 경산 여중고등학교 가가지고 교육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나는 이게 우리가 나라가 이렇게 올바르게 서려면은 뭔가 모르게 빨리 좀 바꿔야 돼. 시스템을 바꿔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는 앞으로 미래를 위해서는, 미래를 위해서는 우리 학생들을 좀 더 인간이 풍부한 일이 돼야 되지. 인생이 풍부하지 않으면 아무리 잘 살고 아무리 해도 안 됩니다.
아, 맞습니다. 예.
문화가 없는 나라는 망하는 겁니다. 역사가 없는 나라는 망합니다. 역사와 모든 게 돼야 되는 거지. 역사 없는 나라, 역사가 왜곡하면 안 됩니다. 역사도 그, 그 사실인 대로 옛날에 잘못되는 잘못된 기록하고 그 다음에 왜 이렇게 잘 살 수 있었냐는 또 기록을 해줘야 되는 게 아니겠느냐는 게 저는 항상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 저는 뭐 특별하게 많이 아는 건 없습니다만은 어쨌든 배워가면서 우리가 정말 대한민국의 인성교육장 하면 임고서원 충효문화수련원 와라 이렇게 만들어 가겠습니다.
예, 홍보 자료, 영상 자료도 준비하셨겠네요.
예, 예, 다 있고 하니까 가만히 저, 저, 내가 볼펜하고 이런 선물도 좀 드리라.
어, 유에스비. 예, 예, 선물 다 받아놨어요.
볼펜.
우리 뒤에 뒤에 분 여자분 한 분만 그쪽 이쪽으로 좀 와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예. 아, 됐습니다.
원래는 근문을 진수문을 나가서 아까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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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러대 문이 잠겨 있어.
도청 이장님, 도청 잠깐. 다음에 되도록 이 문 이용하지 말고 문을 돌아. 문을 이용해서.
열어놔요, 이거 안 열어도.
그래, 아까 문을 안 열었.
사진한 열어도